자, 저희가 이제 살펴볼 내용은 그 텍스트 파일 복사하는 건데요. 그 아까 있던 윈도우에 있던 이 파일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temp 쪽으로 한번 옮겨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동작 자체는 그렇게 뭐 어렵거나 복잡한 건 없어요. 그냥 기존에 쓰던 방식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한번 텍스트 파일을 어떻게 복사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파일에 가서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new 하시고 클래스. 그래서 text copy라고 만들게요. 그리고 메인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앞쪽에서 원래 파일을 배웠어야 했는데 파일을 안 배우고도 그냥 쓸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그냥 간단하게만 해볼게요. 자, 파일이라는 애가 자바 IO에 있는 애입니다. 자바 IO에 있는 파일인데 뭐 예를 들면 소스라고 이렇게 하나 만들 거고요. new file 이렇게 만들 건데 저희는 아직 그냥 string으로 하는 거 했으니까 string으로 그냥 만들게요. 자, 경로가, 파일의 경로가 저희가 C 드라이브에 이렇게 슬래시 역슬래시 하나 해주고요. 윈도우즈에 슬래시 하나 해주고 저희가 system.ini라는 애를 읽어 오려고 해요. 자, 근데 우리가 입출력 stream은 실제로 데이터가 왔다 갔다를 하거든요. 파일은 그렇진 않아요. 파일은 그냥 거기에 객체를 만들거나 이런 용도로 쓰기 때문에 여기는 예외가 발생하지 않아요. 이 파일에는 걸려있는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복사를 하나 해서 destination을 하나 만들 거예요. dest라고 이렇게 만들 거고요. 저희가 있는 위치 temp라는 데에 myini라는 이름으로 만들게요. myini. 자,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경로는 대소문자 아마 구분 없을 건데 그냥 윈도우니까 대문자로 Windows까지 그냥 적을게요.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할 거냐면 저희가 file reader라는 애를 가지고 파일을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file R 정도 쓰시고요. file reader로 파일을 읽어오도록 할 거고요. new file reader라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여기다 직접 경로를 적었는데 저희가 위에다가 파일로 그런 경로를 갖고 있는 애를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는 요 첫 번째에 있는 요거 파일을 불러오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소스에 해당되는 애를 불러서 저렇게 처리를 하려고 해요. 자, 아까 여기는 정작 오류가 없지만 얘는 실제 여기에 파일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해요? file not found exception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ry catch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try catch로 잡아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file writer를 할 건데, file writer를 할 건데, file writer라는 애를 만들 거고, new file writer를 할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파일을 걸어줄 거예요. dest라는 파일을 걸어줄 겁니다. 자, 얘도 지금 오류가 뜨는데, 얘는 무슨 오류가 뜨냐면, IO exception이 떠요. 그러니까 뭐냐면, reader는 거기에 해당되는 파일을 읽어오면서 파일이 존재 여부 때문에 발생을 할 수 있고요. writer 쪽에는 뭐가 발생하냐면 이제 실제로 거기에다가 적을 건데 없으면 얘는 만들어서 적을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IO에 대한 exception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두 번째 거 요거 눌러서 여기에다가 IO exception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근데 저희는 지금은 뭐 handling하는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얘랑 얘만 그냥 print stack trace만 찍도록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읽고 쓰고 라는 준비가 이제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while문을 돌리면서 이제 할 거예요. 근데 while문 돌릴 때 우리 아까 정수값 하나 필요하니까 예, C값 하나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여러분이 요 안에다가 저희 아까 어떻게 했죠? 가로 해가지고 C라는 애를 읽어올 건데 어떻게 해요? file reader로부터 read라고 해서 읽어오겠죠? 네, 그 값을 C에다 넣을 거고요. 이 값이 뭐가 아닐 때까지요? Not equal 뭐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아닐 때까지 돌릴 거예요. 예, 이전에 하던 방식이랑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공간 이렇게 조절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얘가 이제 쓸 건데 어디다 적을 거예요? file writer에다가 write라고 하는 애로 적을 건데 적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적으면 얘가 아까 뭐로 적죠? 숫자로 적었죠? 숫자로 적으니까 아까 뭐 100 얼마, 90 얼마 뭐 이렇게 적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저희가 어떻게 해요? 캐릭터로 바꿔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문자로 그냥 바로 적혀버려요. 자, 그리고 원래는 finally에 가서 여러분이 얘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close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냥 저희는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바로 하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그럼 간단하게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파일 열고 닫고 옮기고까지 이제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저희가 파일 복사하는 거, 복사인데 글자로 그냥 복사하는 거예요. 그냥 얘를 읽어다가 여기다 그대로 이렇게 옮겨 놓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한번 수행을 했더니 그냥 뭐 모르겠어요. 그냥 번쩍 했어요. 그죠? 그리고 닫히니까 이러면 너무 없어 보이니까 <laughs> 저희가 다 옮기고 나면 sysout으로 복사 완료라고 할게요. 복사 완료. 이렇게 글자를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F11을 누르면 순간 복사 완료가 딱 이루어져요. 자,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면 돼요? 우리는 temp로 가보면 되죠. 네, temp C 드라이브에 내 PC의 C 드라이브에 있는 요 temp로 가보면 여기에 myini가 있으면 돼요. 그죠? 그래서 얘를 아까 전처럼 열기가 없네요. 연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연결 프로그램 어디 있을까요? 어? 아, 그냥 얘를 다시 찍었더니 되네요. 제가 아까 여기를 찍었나 봐요. 여기를. 여기 요 파일 제대로 찍고 열었더니 편집이 있네요. 편집 열어보면 잘 가져왔어요. 이걸 봐서는 어때요? 아까 여기 없던 거잖아요. 우리 다 지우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잘 복사가 잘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엔 저희가 그걸 해보고 싶어요. 자, 인터넷에 가서, 인터넷에, 아무데나 이렇게 가서요. 여기다가 이렇게 찍고요. 여러분이 검색어로 뭐, 자바라고 넣읍시다. 자바. 자바라고 넣고 이미지 검색을 하나 했어요. 이미지 검색을 했더니 여기 여러 개의 이미지가 있어요. 여러 개의 이미지가 있는데, 뭐가 이쁠까요?
뭐 특별히 이쁜 애는 없네요. 그죠? <laughs> 그냥 빨간 애 요걸로 갈까요? 요거. 빨간 애가 좋네요. 자, 빨간 애를 찍었는데 왜 이상한 애가 나오죠? <laughs> 다시, 다시. 자, 아, 여기 나오네요. 빨간 애. 자, 빨간 애 나오죠? 자, 요거 찍고요. 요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수가 있어요. 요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렀더니 이렇게 올라오는데 png 파일로 되어 있네요. png 파일로. 그러면 지금 우리 temp에다가 저장할 거고요. 난 이 png 파일을 자바 png 자동으로 붙으니까 자바 png라고 이렇게 할게요. 그럼 얘가 자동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잘 됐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열어보면 이렇게 자바 파일이 이렇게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보이죠? 자, 요거를 우리가 복사한다 치고, 여기에다 해보자고요. 자, 얘를, 아, 잠시만요. 요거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소중한 소스니까 요건 살려야죠. 자, 이건 살리고. 자, 요거 복사해서요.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해서 text copy to라고 말고요. image copy라고 할게요. 이거를. 이미지, 아이고. image copy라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얘를 열면 image copy가 이렇게 있는데, 자, 위에 원본을 temp 밑에 있는 java png라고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mypng라고 넣죠. mypng라고 넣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는 안 될 거예요. 왜 안 되냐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reader랑 writer는 뭐를 하는 애라고요? 이건 글자로 옮기는 애예요. 글자로 옮기는 애인데 여러분이 지금 예전 가정은 뭐냐면 아무 생각 없이 글자를 옮기는 애에다가 여러분이 뭘 한 거예요?
이미지를.
이미지를 넣어서 binary로 된 애를 넣어서 복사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하시고요. 저장하시고 그냥 이렇게 돌리면 복사 완료는 잘 떨어졌는데 복사 완료도 잘 떨어지고 실제로 가서 보면 파일도 있어요. 여기 가면 temp에 my.png라는 파일이 있어요. 근데 얘 열어보면 열어보면 기본적으로 얘가 이미지 포맷이 아니기 때문에 어때요? 확장자만 PNG지 이게 이미지 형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다 깨져서 나오는 거예요. 정상이 아닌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게 글자를 못 본단 말이에요. 아, 그림을 못 봐요. 자바 PNG는 얘는 멀쩡한 애니까 이게 잘 보이잖아요. 자, 그럼 이거를 멀쩡하게 여러분이 이걸 옮겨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를 binary로 바꿔줘야 돼요. 자, 그런데 일부러 지금 요거를 열었어요. 그래서 뭘 바꾸면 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여러분은 file reader, file writer 뭐 이런 애로 지금 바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reader, writer는 글자를 쓰는 거고요. 저희가 요거를 바꿀 때 뭐로 바꾸면 되냐면 file input stream 자바 IO에 있는 요 정도 쓰시고 control space 눌러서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 위에 얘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file input stream으로 요 부분을 바꾸시고요. 그래서 요 앞부분의 클래스를 선택해서 뒤에도 똑같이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File input stream에서도 파일을 걸어서 읽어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는 writer가 아니라 뭐여야 돼요? output stream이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output stream으로 이렇게 바꿔줘요. 그래서 요 위에 output stream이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 더블 클릭해서 요거를 이렇게 바꿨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다 됐는데 문제가 뭐냐면 얘는 바이트를 옮기는 거라고 했잖아요. 바이트를 옮기는 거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캐릭터로 옮기면 안 돼요. 글자는 캐릭터로 옮기는 게 맞는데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옮기긴 옮기는데 뭘 옮겨야 되냐면 바이트를 옮기셔야 돼요. 바이트로. 아까는 문자를 옮기는 거고요. 얘는 이렇게 바이트로 해서 이렇게 옮기셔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아까랑 똑같은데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이 얘를 컨트롤 F11로 돌렸더니 얘가 복사 완료가 떨어지고요. 그리고 여기 가서 여러분이 mypng를 여시면 이렇게 멀쩡하게 그림을 잘 보여줘요. 그러니까 뭐 한 거예요? 복사 잘 한 거예요. 그죠? 복사 잘했잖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아주 극단적인 걸 하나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단적이라는 표현은 그렇고요. 자, 얘를 이미지 카피를 하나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요. 자, 저희가 이제 뭐 할 거냐면 파일 카피를 할 거예요. 파일 카피.
파일 카피라고 해서 얘를 옮길 거고요. 여기 파일 카피라는 애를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디로 가냐면 우리가 제일 만만한 애가 뭐냐, 물론 엄청 큰 파일을 해도 되지만 저희가 만만한 애가, 자, 여기 C 드라이브의 Windows에 가면 여기 Windows에 가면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잘 찾아보시면 여기 파일명으로 explorer.exe라는 애가 있어요. explorer.exe 찾으셨어요? 파일 크기가 한 4메가쯤 되는 애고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해보면 요런 애가 올라요. 뭐가 올라요? 파일 탐색기가 요거예요. explorer.exe예요. 요거 클릭하면 요런 애가 이제 올라옵니다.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파일 카피라는 데 가서, 자, 얘가 다시 뭐가 되야 되냐면, Windows가 될 거고요. 여기가 explorer.exe가 될 거예요. Windows 밑에 explorer.exe. 자, 나는 temp 밑에 my.exe라는 애를 만들려고 해요. 저거를 복사해오면 나는 temp에 저걸 파일을 그대로 복사해서 my.exe로 만들고 싶단 말이에요. 되겠죠? 자, 근데 요거 잘 보세요. 자, 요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고요. 저장을 하시고 얘를 수행을 하면, 그래서 컨트롤 F11 이렇게 누르면 여기 지금 실행 중이긴 한데 속도가 꽤 걸려요. 속도가 왜 꽤 걸리냐면 얘를 어떻게 해요? 한 바이트씩 옮기는 거예요. 여기서 일로 한 바이트씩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엄청 오래 걸리는. 자, 잠깐만 기다려 볼게요. 얼마나 걸리는지. 아직도 안 끝나네요. 그죠? 지금 얘 아주 열심히 막 옮기는 중이에요. 막 아주 부지런히 막 옮기는 중이에요. 아, 이제 드디어 끝났어요. 자, 봤더니 그래도 한 10여 초는 걸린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만약 웹브라우저였으면 여러분 한 12번은 사이트를 옮겨갔을 거예요. 그죠? 지금 왜냐면 우리는, 아, 그죠. 네, 뭐, 그래서 치고. 자, 그래서 잘 됐는지나 봅시다. 자, 가서 저희가 요 띄운 다음에 저희 temp로 다시 이동을 해서 temp에 봤더니 my.exe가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잘 옮겨진 것 같고요. 이거 더블 클릭했더니 이렇게 창이 잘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런 걸 봐서는 파일은 잘 카피가 됐어요. 근데 이게 지금 보면 4메가니까 요 정도인데, 그죠? 이게 만약 한 40메가였으면 여러분들은 아마 기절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죠? 당연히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책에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지금 저희가 한 예제는 요거예요. 일단 binary 복사로 이미지를 복사를 해봤는데 이쪽에 보면 고속 복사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뭘 쓸 거냐면 버퍼를 써요. 버퍼. 버퍼를 쓸 겁니다. 그래서 버퍼를 이용해서 이거를 조금은 더 빠르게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버퍼를 이용해서. 자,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우리가 파일 카피하는데 이렇게는 카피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카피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 버퍼를 하나 만들 거예요. 바이트 형태로 배열을 만들고요. 걔 이름을 버퍼라고 이름을 할 거예요. BUF라고 해서 버퍼라고 쓸 거고요. 얘를 new byte로 만들 건데 크기를 1024를 주면 이게 뭐예요? 1K죠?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줘서 10K 정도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한 방에 10K씩 이렇게 동작을 해주고 싶어요. 물론 더 키워주면 돼요. 그죠? 원하면 더 키워주면 돼요. 더 키워주면 되는데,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이 뭐 할 거냐면, 여기 C는 이제 지워버릴 거고요. 왜냐면, 이렇게 한 개씩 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워버리고요. 이제 while문 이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true라고 넣어버려요. 그냥 계속 무한 looping 돌 거예요. 무한 looping 계속 돌면서 처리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여기에다 뭐 할 거냐면 int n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 건데 이 n이라는 변수는 여러분이 file reader로부터 read라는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read라는 동작을 하는데 read 동작에 잘 보시면 그냥 한 개씩 읽어서 정수형을 반환하는 데도 있지만 여기 보면 어때요? 여기 바이트 배열을 읽어서 정수형을 반환하는 데가 있어요. 이 아래는 바이트 배열을 읽는데 offset의 길이를 줘서 특정 길이만큼을 이렇게 옮기는 애도 있어요. 자, 근데 저희는 어쨌든 다 읽어야 되니까 요걸로 읽어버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늘 바이트 배열은 위에서 잡은 버퍼라는 애를 여기다 넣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냐면 파일을 읽어오는데 저 버퍼 사이즈만큼 읽어올 거예요. 읽어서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얼마예요? 1024 곱하기 10의 크기가 여기 들어가겠죠? 자, 저렇게 넣고 여러분은 이제 뭐 할 거냐면 file writer에 가서, 아, 여기 아래 있네. File writer에 가서 writing을 할 건데 writing을 이렇게 안 할 거고요. 여기까지 좀 지울게요. write까지만 적고 이렇게 눌러보면, 자, 얘는 이제 writing을 적는데 적는 방법이 바이트를 그냥 통째로 읽어서 바이트 배열을 넣어서 그냥 통째로 writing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파일이 너무 크면 저기서 읽어오는데도 부담이 돼요. 근데 저희가 얘를 어떻게 읽어왔냐면 파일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어떻게 10K씩 읽어왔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읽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통째로 넣으면 안 되고요. 통째로 넣으면 안 되고 뭘 할 거냐면 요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넣으셔야 돼요. write에서는 요 방법을 이용해요. 그래서 저기서 얘기하는 버퍼를 읽어올 건데 버퍼의 크기가 0부터 뭐까지 n까지 읽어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10K씩 계속 옮기겠다는 얘기예요. 읽어서 옮기고 읽어서 옮기고 읽어서 옮겨요. 근데 항상 10K가 걸리는 게 아니라 어느 경우냐면 만약에 n이라는 값이 내가 읽어왔는데 버퍼에 10K만큼 남아있는 게 아니라 뭐 한 3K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읽은 내용이 3K밖에 안 되잖아요. 10K만큼 읽어야 되는데 다 읽고 계속 10K씩 읽었지만 끄트머리 요만큼 남은 애는 뭐예요? 10K가 아닌 경우가 되잖아요. 자, 그 경우가 뭐예요? 내가 갖고 있던 이 버퍼의 length보다, 버퍼의 length는 얘가 얼마예요? 이게 10K 사이즈네요. 이거보다가 만약에 작은 경우가 떨어지면 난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까지는 이 n까지 읽어서 내가 썼는데 얘가 이 사이즈보다 작았기 때문에 더 이상 읽어올 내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다 읽은 거예요. 그러면 이 while문을 빠져나가요. 브레이크로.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해요? 여기로 샥 나가겠죠. 다 했으니까. 이미 쓰기도 다 써. 그럼 끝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버퍼라는 걸 하나 써서, 버퍼라는 걸 써서 이렇게 했더니 아까 우리 한 10초 정도 걸리던 애가 요걸 가지고 컨트롤 F11 누르면 여러분들 느껴질 만큼 어때요? 빠르게 복사가 완료가 되죠? 가서 이제 보시면 똑같은 애가 복사돼 있어요. <laughs> 그러면 끝난 거죠. 그러니까 이 버퍼라는 게 능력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아, 버퍼링 뭐 별거 아니네 이러지만 실제로 보면 눈에 띄게 속도 차이를 딱 개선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면 동일한 결과를 갖는 프로그램인데 여러분이 이런 버퍼라는 기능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어때요? 퍼포먼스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많이 보셔야 돼요. 중요한 건 많이 보시고 많이 해보셔야 이게 처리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파일 복사하는 것까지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될까요?
네.
자, 그러면 여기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파일 카피하는 부분까지 여러분이 이제 다 보신 거고요. 저희 잠깐 다시 돌아가서요. 다시 돌아가서 요 파일이라는 거 좀 한번 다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